내가 기대한 한국은 이런 게 아닌데?
여기 한국의 식당 안. 스위스에서 온 여기자가 당황한 표정으로 두리번거리고 있습니다. 표정으로 보아 굉장히 난감한 상황 같은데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당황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스 취리히에 살고 있는 마리아라고 합니다. 저는 신문사 기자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좋은 기회가 생겨 이번에 태어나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기회냐고요? 아무래도 요새 한류 열풍이 대단하잖아요. 영화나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음식, 생활 방식까지 한류가 스위스에도 많이 퍼져 있는데요. 독자들의 요청을 받아 한국에 대한 기획기사가 나가게 되었거든요. 스위스 사람들이 잘 모르는 한국의 모습을 소개하는 특집 기사를 시리즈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잘 알려지고 익숙한 영화나 음악 등이 아니라 아직 스위스 사람들이 잘 모를 법한, 또 언론에서 아직 잘 다루지 않은 한국의 모습을 밀착 취재해서 한국 사람들의 일상생활 속에 숨겨진 한국의 저력을 알아보자는 취지예요. 다른 유럽 국가들에 비해 스위스는 그래도 좀 경제 상황이 괜찮은 편이지만 경제 성장률 자체가 둔화가 되는 모습이 확연하다 보니 스위스 국민들 중에서도 놀랍게 발전한 한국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는 사람이 많거든요. 저는 신문사에서 경제 파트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 한국에 대한 호기심이 굉장히 컸습니다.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나라였어요. 그런데 요새 한국 인기가 장난이 아니라 출장에 뽑힐지 미지수여서 마음을 비우고 있었어요. 제 선후배, 동기들 할 것 없이 서로 자기가 먼저 가겠다고 난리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운 좋게도 제가 뽑혔답니다. 제가 그날 얼마나 기분 좋게 퇴근했는지 몰라요. 제 뒤통수에는 시기와 질투의 눈화살들이 좀 꽂혔는데 알 바 없죠. 그러니까 저처럼 열심히 근무했었어야지요. 분량이 많은 특집 기사고 이 주나 출장을 가게 되니 그만큼 비용도 나가는 일이라 기분이 좋은 것과는 별개로 제게는 책임감도 막중하게 따라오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엄청 많이 찾아보고 알아봤는데요. 한국이란 나라에 대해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스위스는 아무래도 좀 다이나믹하고는 거리가 멀거든요. 그런데 알아볼수록 한국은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한 나라라는 인상이 크더라고요. 뭔가 새로운 체험을 할 수 있겠다는 기대감, 태어나 처음 가보는 나라에 대한 설렘, 그리고 약간의 책임감과 부담감을 지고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한국의 신문사와 연계해서 일정 중 일부는 직접 한국의 가정집 체험까지 하며 기사를 쓸 예정이라 한국 기자분이 특별히 마중을 나와주셨는데요. 기분 좋고 밝은 에너지를 가진 분이 반겨주셔서 한국에 대한 첫인상이 엄청나게 좋아졌죠. 독일어와 영어를 모두 능수능란하게 구사하셔서 소통에도 전혀 어려움이 없었고요. 듣던 대로 인천공항의 으리으리한 규모도 정말 멋졌습니다. 제가 웬만한 유럽 국가들은 다 가봤다고 자부하는데 제가 가본 그 어떤 유럽 국가보다 공항이 쾌적하고 깔끔했어요. 그리고 모든 일처리가 굉장히 빠르고 친절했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볼 때 한국에 대해 외국인들이 빠르다, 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던데 공항에서부터 한국의 특색이 확연히 드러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았던 건 서울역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직통열차였어요. 스위스에도 이렇게 공항에서 중심부로 가는 기차는 있는데 비용이 비싸거든요. 한 번 타고 가는데 한국 돈으로 거의 삼만 원이죠. 그런데 한국은 이 직통열차가 스위스의 삼분의 일 가격이더라고요. 게다가 지정좌석에 앉아서 갈 수도 있어 훨씬 편리하고요. 한국 분들이 보시기에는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장시간 비행 후 도착한 한국에서 여기저기 부대껴가지 않고 이렇게 쾌적하게 서울 시내로 진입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됐어요. 조금 더 알아보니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일반 열차는 사천오백 원 가량이더라고요. 스위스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금액에 양질의 공공서비스가 제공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시작부터 뭔가 이번 출장은 정말 환상적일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우선 호텔에 짐을 풀고 좀 쉬기로 했죠. 한국 기자분이 호텔까지 저를 바래다 주셨는데요. 저는 호텔까지 가는 도중에 멈춰서서 한국 시민의식의 놀라움에 경탄을 했습니다. 어쩌면 첫날부터 이렇게 놀라움을 줄까요? 제가 머무르는 호텔은 종로에 있는 곳이에요. 직장인들이 주로 이 일대에 많고 또 저를 마중 나와준 한국 신문사도 종로에 위치한다고 해서 일부러 종로에 잡았는데요. 제가 종로에 도착한 시간대가 딱 퇴근 시간과 겹쳐섰습니다. 사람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데 아무도 담배를 길거리에서 피지 않더라고요. 간혹 가다가 골목 옆 외진 곳이나 흡연 부스에서 피우는 사람들은 있지만 길거리에서 대놓고 피는 사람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사실 제가 담배 연기를 몹시 싫어하거든요. 선천적으로 기관지가 좋지 않아 전 정말 담배 연기가 괴롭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독일도 잘 가지 않게 되더라고요. 길가다 마주치는 사람들 대다수가 담배를 피며 걸어가서 제가 다 들이마시게 되니까요. 놀라운 모습에 동행한 한국 기자분께 물어보니 한국은 그렇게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는 건 굉장히 매너 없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공공장소에서 대놓고 담배 연기를 뿜는 사람은 없다고요. 스위스에서는 집에서도 흡연을 하거든요. 방 안에서 피는 건 아니고 발코니에서 다들 피워요. 환기를 하려고 창을 열면 아랫집, 옆집에서 담배 피는 사람들 때문에 인상을 찌푸리며 도로 창문을 닫는 일이 굉장히 흔하죠. 그래서 햇살 좋은 날 발코니에 빨래를 널어놓았다가도 어디선가 담배 연기가 올라오면 빨래에 담배 냄새가 벨까봐 다시 걷어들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기와 함께 있는 엄마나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는 사람들이 담배 피우는 것도 흔하고요. 그냥 여기저기서 아무렇지 않게 담배를 뻑뻑 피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식을 포장해가는 줄이나 옷을 쇼핑할 때도 앞 사람들이 담배를 피우는 건 흔하거든요. 이 이야기를 했더니 한국 기자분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한국에서 그렇게 집안에서 담배를 피우면 싸움이 날만한 일이라면서요. 그리고 아기 엄마가 아이가 있는 곳에서 담배를 피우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했습니다.
피우던 사람도 끊는 게 한국이라고요. 그리고 길거리에서 피우더라도 요새는 전자담배를 많이 피운다고 알려줬죠. 스위스에서 전자담배는 전 거의 본 적이 없는데 한국 분들 중 누가 스위스에서 전자담배 사업을 하실 분 없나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담배에 대한 인식 하나만 봐도 한국은 배려심과 시민의식이 굉장히 높다고 느껴졌죠. 그렇게 한국 기자분과 헤어지고 잠시 쉰 뒤 저녁을 먹으러 나왔어요. 한국의 닭 요리가 맛있다고 해서 닭 한 마리를 먹으러 갔죠. 왜 프라이드 치킨을 먹지 않았는지 의아해 하실 테지만 닭 한 마리는 할머니가 끓여준 닭스튜 맛이 난다고 해서 별미라고 추천하는 유럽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설레는 마음으로 식당에 안착했는데 지금까지 몹시 좋았던 기분이 와장창 망가져버렸습니다. 아니 글쎄 제게 더러운 물을 마시라고 주더라고요. 한국이 유럽처럼 석회물이 나오는 국가도 아니고 위생이 좋지 않은 나라도 아닌데 이렇게 더러운 색깔의 물을 주다니 어이가 없었죠. 오래된 가게라고 해서 일부러 찾아왔는데 말이 안 통하는 외국인이라고 지금 나를 무시하나 싶었어요. 이렇게 한두 명이 한국에 대한 인상을 다 망쳐버릴 수 있는 걸 왜 모를까요? 어이가 없어서 팔짱을 꼬고 앉아있는데 아무렇지 않게 제 식탁에 음식을 놓아주더라고요. 이런 게 한국의 외국인 차별 방식인가 싶어 분노에 차서 번역기 앱을 켰어요. 제게 마실 물을 주세요. 라고 했더니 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다시 그 더러운 물을 주시는 거예요. 전 정말 화가 났습니다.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죠? 남은 출장 기간 내내 이렇게 나쁜 기분으로 다녀야 하는 것도 화가 나고 한국에 대한 기대감이 와르르 무너진 것도 몹시 실망이 되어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더 짜증나는 게 와중에 배는 고픈 거예요. 밥은 먹어야겠고 화는 나고. 다시 번역기 앱을 돌렸죠. 이 더러운 물 말고 깨끗한 물을 주세요. 기분이 나빠요. 라고 쳐서 보여드렸더니 식당 주인분 눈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리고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젊은 아르바이트생을 불렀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가 해서 당황하고 있는데 제게 젊은 친구가 와서 이야기해줬어요. 그리고 전 얼굴이 새빨개졌죠. 보리차였어요. 그러니까 홍차, 루이보스차 같은 차 종류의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식수는 투명한 물이라고만 생각했지 이렇게 차 종류를 식사할 때 곁들이는진 몰랐어요. 나중에 찾아보니 보리차는 한국인들이 일반적으로 물 대용으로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차 종류라는 이야기를 들었으면 오해하지 않았을 텐데 제가 잘 몰라서 괜히 식당 주인분을 곤란하게 만들어 계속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더 죄송스러운 게 이 물 때문에 시간을 끌며 음식이 좀 식었다고 다시 데워주기까지 했습니다. 불쾌하셨을 텐데 끝까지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준 식당 사장님은 정말 멋졌어요. 약간의 오해로 인한 소동이 있었지만 이런 한국의 문화도 기사로 알려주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따로 이야기를 안 해주면 저처럼 오해하는 스위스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기사에 이 닭 한 마리의 멋진 맛과 주인분의 친절함도 소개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제 생각엔 유럽 사람들 대다수가 먹어보면 입에 맞을 것 같아요. 맛있게 다 먹고 나니 여덟 시가 넘었죠. 너무 늦었단 생각에 급하게 옷을 챙겨 나왔는데 반짝반짝한 밤거리에 저는 눈을 빼앗겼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조금만 어두워지면 밖에 사람이 없거든요. 좀 썰렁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데 한국에서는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반짝반짝한 밤거리를 촬영해서 직장 동료들에게 전송했더니 기절하려고 했습니다. 동료들이 밤거리를 좀 즐겨보라며 난리가 났는데 이 시간에 밖을 돌아다니는 제 자신이 어색해서 견딜 수가 있어야지요. 그리고 진짜 제일 기대한 게 있거든요. 바로 샤워 시간이에요. 제 이야기에 지금 한국분들 어이없어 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수도를 틀면 석회수가 나오는 유럽 사람이잖아요. 그래도 스위스는 유럽 국가들 중에서는 좋은 질의 물을 가지고 있는 편이긴 한데 태어나서 석회수가 아닌 수돗물은 못 만나봐서 엄청 두근거렸어요. 저는 이날 손발이 다 쪼글쪼글해지도록 욕조 안에서 시간을 보내고 나와서도 계속 저를 매만지느라 일찍 잠들 수가 없었어요. 세상에나 케이뷰티의 완성은 이 수돗물 아닐까요? 한국 연예인들의 매끈한 피부의 비밀은 이 수돗물일 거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끔하고 뽀드득한 느낌은 난생 처음이었거든요. 맨날 이런 물에 씻을 수 있다니 한국 사람들은 축복받은 땅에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하며 잠이 들었습니다. 첫날부터 한국은 정말 기대 이상의 나라였어요. 다음날 한국의 생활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 한국 기자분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국 기자분의 도움을 받아 한국 체험을 해보는 대신 스위스인의 눈으로 본 한국의 모습에 대해 한국 신문사와 인터뷰하기로 했으니 서로 도움을 주는 거라며 편하게 계시라고 하셨는데 정말 감사했어요. 보통 여행을 가도 그 나라의 가정집을 가보기는 어려우니 저는 더 기대가 되었고요. 그런데 도착 전부터 저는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날 한국 기자분께서 미안하지만 오전에 일이 있어 호텔로 픽업을 오기 어려우니 택시를 타고 찾아오시라는 메시지에 좀 고민하다가 택시를 탔는데요. 왜 고민을 했냐면 택시가 익숙하지 않아서요. 스위스 택시비는 몹시 비싸요. 그래서 저는 살면서 택시를 타본 건 손에 꼽습니다. 한 십삼 킬로미터 내외 정도의 거리를 택시를 타고 이동한다면 한국 돈으로 십만 원가량이 나오는데 어떻게 맘 편히 타겠어요? 하지만 회사 비용으로 처리할 테니 큰맘 먹고 택시를 타보자고 생각했어요. 외국에 나와서 이렇게 맘 편히 택시를 타다니. 저렴한 가격은 물론 택시기사분의 친절함과 앱으로 호출하고 이동 과정을 보는 모든 과정까지 완벽했습니다. 내가 외국인이라고 택시가 돌아가거나 바가지를 씌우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이 없었죠. 한국의 기술은 이런 소소한 생활 곳곳에서 빛난다는 생각을 절로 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찾아간 한국의 아파트는 절 몹시 당황하게 했습니다. 현관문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한국은 뭐든 최신식인 것 같아요. 공동현관에서 비밀번호 또는 카드를 찍고 올라가는 건 스위스랑 비슷했는데 스위스는 도어락을 쓰지 않거든요.
학교든 주거공간이든 현관문들은 다 열쇠로 엽니다. 집 열쇠, 직장문 열쇠 등등을 따로 가지고 다녀야 해요. 도어락은 살면서 거의 못 봤는데 한국은 대다수 도어락을 쓴다면서요? 한국 사람들은 뭔가 편리한 게 있으면 빠르게 받아들이는 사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위스도 좀 그러면 좋을 텐데요. 한국 분들이 혹시 스위스에 뭔가 팔고 싶으시다면 키홀더 판매를 해보세요. 스위스 사람들은 열쇠를 두세 개 이상은 꼭 가지고 다니거든요. 아주 거추장스럽게요. 아마 앞으로도 열쇠를 주렁주렁 매달고 다닐 테니 한국 분들의 센스로 예쁘고 실용적인 키홀더를 만드셔서 판다면 승산이 있지 않을까요? 현관문에서부터 최신식이었던 한국 가정집은 안도 몹시 쾌적했습니다. 제가 온다고 해서 보일러를 살짝 가동했다면서 혹시 불편하면 이야기하라고 하셨는데요. 불편하긴요? 살면서 이런 느낌은 처음이었어요. 저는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감탄을 했죠. 스위스는 이렇게 방바닥이 뜨끈해지지 않거든요. 난방을 할 때에는 라디에이터를 보통 씁니다. 근데 아시잖아요. 라디에이터를 아무리 틀어봤자 한계가 명확하단 거. 제가 볼이 발그레해져서 자꾸 눈이 감긴다고 하니 한국 기자분이 막 웃으면서 바닥에 누워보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만 깜빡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눈을 뜨고 일어나 이게 웬 실례를 저질렀나 싶어 죄송하다고 했는데 외국분들이 이런 따뜻한 바닥은 처음 경험해볼 테니 이해한다며 웃어주시더라고요. 스위스 사람들 다 바보 아니에요? 대체 왜 이런 기술을 가지고 오지 않을까요? 제가 오늘 한국분들께 사업 아이템을 많이 추천드리게 되는데 간절히 부탁드려요. 누가 스위스에서 이 한국식 보일러 사업을 하면 안 될까요? 제가 좀 찾아보니 스위스에 사는 한국 사람들은 전기장판을 꼭 공수해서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따뜻함을 경험한 사람들이 스위스에서 못 견디는 건 당연하죠. 불쌍한 스위스 사람에게 이런 보일러로 따뜻해지는 바닥을 설치해주시는 사업을 해보세요. 금방 부자 되실 것 같은데요. 한국의 가장 보편적인 주거 문화를 경험해보고자 시도해본 일인데 저는 정말 그 따뜻한 바닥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호텔보다 쾌적한 가정집이라니. 한국의 어느 가정집이라도 이렇게 추운 겨울엔 따뜻하게 보일러를 틀고 지낸다던데 한국 사람들이 정말 부러웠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 기자분이 직접 차려주신 한식 밥상으로 멋진 점심을 먹었습니다. 제가 경험한 한국의 집밥은 건강하고 영양소가 고루 갖춰진 건 물론 정성이 가득 들어갔다는 인상이었습니다. 다른 아시아 국가 사람들에 비해 한국인들의 체격이나 외모가 유독 빼어난 건 이 한식 밥상의 힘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맛있게 먹은 밥이 디저트로 과일을 먹으며 대화를 하다가 체할 뻔했습니다. 밥을 너무 많이 먹었냐고요? 그게 아니라 너무 쇼크를 받아서요. 제가 한국에 대해 궁금한 것 중 하나가 의료 시스템이었거든요. 한국 의료 시스템이 워낙 전 세계적으로 선망의 대상인데 혹시 제가 모르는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실제 이용하는 사람들은 불편함이 없을까 궁금했어요. 한국 병원도 취재할 예정이지만 실제 시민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기자분이 친절히 알려주셨는데요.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난 소감이 어떻냐고요?
저는 일단 스위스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는 절망밖에 없단 판단을 내렸습니다. 암울함에 밥이 다 체하는 느낌이었어요. 스위스는 의무로 드는 의료보험이 있긴 있는데 가족이 내시면 넷 다 따로 가입해야 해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한 달에 백오십만 원가량을 필수로 내야 하죠. 의무니까요. 한국 기자분이 너무 놀라더라고요. 피부양자 제도가 없냐고요. 그런 건 머리털 나고 들어본 적이 없다고 했죠. 그리고 저렇게 보험료를 내도 병원에 갈 때마다 돈을 또 내야 합니다. 산부인과 검진을 받았는데 이상이 있어서 검사도 아니고 상담을 삼십 분가량 진행하면 삼십삼만 원. 피부과에 가서 진찰을 받고 이건 쉬면 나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듣고 나왔는데 팔만 원. 그러다 보니 어지간해선 병원에 안 가게 됩니다. 이쯤 되니 절 몹시 불쌍하게 보시더라고요. 스위스의 의료비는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다는 사실을 잘 모르시던데 치과로 가면 이야기는 더 끔찍해집니다. 의무 의료보험에 치과는 옵션이거든요. 치과까지 보장되는 건 돈이 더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국민이 다 가입하는 의무 의료보험에서 치과는 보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취리히에서 가까운 독일 도시인 콘스탄츠에는 스위스인을 대상으로 한 치과가 수십 곳이 있어요. 스위스에서 옵션에 해당하는 치과보험에 드는 대신 저렴한 독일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사람이 많기 때문인데요. 거기서는 치아 전체를 더 씌우는 크라운 치료 비용이 스위스의 반값이거든요. 황당하시죠? 제가 보험사를 바꿔보려고 몇 군데 회사에서 상담을 받았는데 보험료가 높아지니 치과 옵션은 빼고 독일에 가서 진료를 받으라는 이야기를 조언이랍시고 할 정도죠. 에휴, 더 이야기해서 뭐 하겠어요. 그냥 한국분들이 몹시 부럽다는 말밖에 할 게 없네요. 이제 앞으로 남은 취재기간 동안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길거리 인터뷰도 진행해보고 또 재래시장 투어와 한국의 박물관, 궁 투어도 해볼 예정입니다. 한국의 병원도 가볼 예정이고요. 특히 한의원 체험은 몹시 기대돼요. 아마 취재를 모두 마치고 나면 할 이야기가 또 가득할 것 같네요. 제게 추천해주실 한국의 좋은 문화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많이 알아보고 조언도 받았지만 현지인분들의 추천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요. 아 맞다, 한국분들께 이 이야기를 꼭 한단 걸 잊을 뻔했네요. 한국 고구마는 정말 맛있으니까 드실 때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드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한국 기자분이 아파트 단지 앞에서 군고구마를 사서 안겨주셨는데 한 입 먹어보고 정말 충격받았거든요. 사실 저 고구마 싫어하는데 꼭 먹어보라며 챙겨주시는 바람에 예의상 받았는데 안 받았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어요. 스위스 고구마는 단맛이 없어요. 그냥 맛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완전 꿀에 절여놓은 맛이던데요. 설탕도 꿀도 안 뿌렸다고 해서 너무 놀랐어요. 별다른 조리를 하지 않고 그저 굽기만 한 고구마가 이렇게 맛있다니. 물이 좋아서 고구마도 맛있는 걸까요? 지금 메일을 쓰고 있는 지금도 입에 침이 고이네요. 이제 취재를 위해 나가볼 시간이라서요. 또 소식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에 취재를 온 스위스 기자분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